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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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하요, 오벨입니다. 이번에는 후원 미션으로 한번 정복자 탑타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이렇게 들어주었고요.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プリプリ。すごくでっかい。ギガプリ。
자, 상대가 top 나서스네요. 이거 맞딜이 가능할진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템트리도 안 짜놓고 오로지 후원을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첫템 야물딱지게 부패물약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 내용은 정복자 탑타릭으로 1코어의 쇼진을 가서 그 판에 딜 1등을 하면은 10,000원을 주신다는 미션인데 아마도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평타? 야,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평타, Q, 평, 평. 부패 빨고 싸울 걸 그랬나? 아, 부패 빨고 싸울 걸. 손해봤다. 근데 이거 뒤로 갈수록 유리할지도 몰라. 괜찮아요, 이거. 이거 먹으려 그럴 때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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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아우! 짧어! 됐어! 좋았어. 딜교 완전 좋았어. 탑타릭 처음 써보는데 딜교는 생각보다 괜찮네요. 지금? 평, 평. 아우! 참어! 참어. 안돼. 그만. 생각보다 데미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조금 놀라운데 최대한 절제하면서 싸워야 돼. 와, CS 길막 때문에 다 못 먹음. 망게임. 맞딜만 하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맞딜만 잘 되면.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 Q, 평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평타 한 대만 더 쳤으면 잡았는데. 아쉽다. 괜찮아. 나서스를 집 보냈어. 괜찮다. 방금은 좀 저돌적으로 시도해 볼만한 딜교였어. 어휴, 죄송합니다. 빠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빠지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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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이게 뭐야? 평, 평, Q, 평, 평. 나 빠져야 돼! 난 빠져야 돼! 난 빠져야 돼! 안 돼! 와, 그래도 킬 하나 먹었다. 워밍님이 이걸 잡아준다면? 그렇지! 이러시까지. 생각보다 나는 강했다. 이게 갱승이 될 줄은 몰랐지만 이겨버렸습니다. 베네 보호막이 W도 나한테 걸리네. 못 먹는 거는 과감히 버리고 먹을 것만 먹자. 이거 못 먹고, 못 먹고. 나서스님 CS 드시고 싶으세요? 기다리세요.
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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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와, 겁나 세다. 이것이 타릭인가? 싸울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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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리 켜놔 그냥. 아, 미리 켜서 한번 버텨. 어? 어? 살았다! 살았다! 살면 된 거야. 딜 1등만 찍으면 돼. 이번 판은 좀만 버티면 된다고. 나서스 못됐어. 아, 진짜 너무 답답하다. 아, 씨, 투벅이어가지고 때리러 가질 못하네. 그리고 이거 먹자. 오면 나서스를 따버리자. 마이나 나서스 같이 오면 따버리자. 오면 나서스를 막자. 야! 벙! 벙! W! 평! 평! 이거 먹어! 이거 먹으세요! 안 돼! 우린 이걸 먹어야 해! 안 돼! 궁도 제대로 못 쓰겠다. 썼네요. 제발 스턴! 그렇지! 나이스! 점화까지 걸어버리고 그냥 걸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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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Q! 평! 평! Q! 평! 제발! 그렇지! 나이스! 싸움은 이겼다. 와, 이것이 타릭인가? 그냥 그저 스턴 걸고 QQ만 썼는데 킬이 나와버렸다. 일단 타릭의 장점 찾았습니다. 소규모 싸움이 강하고, 예, 굉장히 재밌네요. <laughs> 제가 굉장히 못하는데도 재밌다, 이거는. 그래도 철거 한번 터트려 보고 집에 가야겠다. 과연 이 타릭은 딜량 1등에서 10,000원을 버는 게 가능할까? 나서스 내려갔다. 이거를 빨리 밀고 합류해주는 거야. 빨리 밀자. 지금이 기회야. 라인을 빠르게 밀어야 돼. 마나 소모가 너무 큰데요? 철거를 빠르게 해야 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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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스턴 쓰고, 그렇지. 후, 후. 스킬만 빠르게 써주면은 평타가 공속룬 들어줘서 굉장히 빨리 나가거든요. 펑! 그렇지. 바로 W stun 딱 걸고 평, 평, Q, 평. 좋아. 나이스. 가자. 아, 좀만 더, 좀만 더 따라가줘. 좀만 더. W 사거리 제발. 스턴. 아하하, 거기가 아니었어. 하지만 야물딱지게. 아, 그렇지. 하나 잡고. 아, W 사거리가 너무 짧아요. W 이미 걸어줬는데. 이거를, 아, 점화! 킬! 그렇지, 나이스! <laughs> 딜량 1등 간다! 아, 나 쇼진 쓰고 싶은데. 다이브 못하나? 퉁, 퉁. 다이브는 못해도 그냥 세지, 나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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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평! 평, 제발! 아, 지금 Q! 그리고 스턴! 걸고 나는 살짝 빠졌다가 내가 얼마나 잘 버티는지 한번 보여준 다음에 평, 평, Q, 평, 평. 그렇지. nice. Q 한 번 더. 제발 살아. 아우, 까비 아깝다.
타릭은 쇼진을 쓸 수가 없어요. 쇼진을 써도 평타를 때리러 다가가지 못한단 말이야. 어쩔 수 없이 얼건 가야 되겠다. 하지만 상황 더 좋아질 거라는 거죠. 이거를 아, 날아가지 못해서 못 맞췄어요. 하지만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Q 써주고 아무나! 아, 짧어. 이게 뭐야. 너무 짧다. 별로 못 먹었네. 스턴! 아, <laughs> 진짜? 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제발 좀만. 그렇지. 바로 스턴 걸어주고 평. 아이고, 못 걸었어요. 힐해주고. 아, 근데 타릭이란 챔피언이 너무 좋다. 타릭이 챔피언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뭐야. 살렸다. 오, 슈퍼 세이브 좋았다. 이거를 마이를 잡으러 간다면, 이거를 이렇게 건다면 안 걸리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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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그렇지. 나이스. 딜량 1등을 향해 가자. 티모 너 이 자식. 아, 아, 아유, 답답해. 답답해. 이 자식. 아, 답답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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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아, 답답해. 다가가지 못한다. 이 자식. 아, <laughs> 답답해. 힐, 힐. 아, 답답해. 아무것도 못해, 진짜. 이거 top에 가서 내가 걸어주고 궁극기를 써버린 다음에 스턴까지 걸고 평타 평타 Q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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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이제 여기 가서 다 저리가! 레드는 내 거야. 없어, 레드가. <laughs> 네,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 거야. 근데 궁쿨 진짜 빨리 줄어든다. 뭐야, 원래 궁쿨이 짧네요? 저 다들 빼세요. 저 혼자 싸우겠습니다. 빼세요. 저 혼자 싸우겠습니다. 아이, 야, 같이 싸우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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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까지 걸어놓고 야물딱지게 W, Q, stun을 걸어주고 못 걸었으니까 도망갑니다. 저 도망갑니다. 예, 쇼진이 음서요. 도망갑니다. W 써주고, 그렇지. 스턴을 여기다 써놓으면 못 다가와주고, Q 피흡해주고, 끌었으니까 뒤에서 놀면서 바라만 보다가 평타 평타 W 궁극기를 바로 켜버리고 스턴 걸고 평타 평타 궁극기 딱 켜지고 피 채우고 도망갔다가 스턴 한 번 더 걸어. 아이고, 쓰레쉬님이 밀어버리면 스턴을 못 거는데 어떡합니까. 아이고, 딜량 1등은 내가 해야 돼. W, 아, W, Q stun을 걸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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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으아, 다 어시만 먹고 딜은 1등을 못할 것 같아. 나는 돈에 미친 게 아니야. 돈이 나에게 미친 거지. 다 그만해. 다 그만해. 씨, 왜 이렇게 다 열심히 싸우는 거야. 뭐야, 서렌 나왔어? 와, 이번 판 딜량 1등 못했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오로지 돈에 미친 이 판. 제발 딜량 1등은 과연 누구일 것인가?
아무도 안 줘, 이번 판. 다 괘씸해. 과연, 아, 이 와중에 레벨업하고 있네. S-에 8kill 4대 15시. 저희 팀의 유일한 S- 등급 좋습니다. 과연 딜량은? 아, 뭐야. 이거 봐. 너무 많이 싸웠잖아요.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내 만원. 룬데미지는 정복자가 쓸모가 없잖아요. 때리질 못해서. <laughs> 여러분, 타릭 정복자는 별로였습니다. 더군다나 쇼지는 더 별로였습니다. 이제 탑타릭은 안 해야겠다. 수고.